사 차원 로켓단
사차원 로켓단 라쭈?
로켓. 로즈, 내가 어?
응.
이 차원 로켓단 애들한테 좀 부러운 게 하나 있어.
뭔데? 그런 게 없어.
아니, 야, 우리는 없는데 걔네들은 있어.
응. 우리 애는 없고 걔네들은 있는 거?
어, 뭐야?
뭐야?
걔네들이랑 또 왠지 비교를 하면 그게 없으니까 뭔가 아쉽다 이런 느낌이야. 뭘까? <laughs>
알았어, 나.
뭔데?
그거일 것 같아. 우리 애는
응.
포켓몬이 없잖아.
아, 맞아.
그치?
포켓몬이 없어 우리는. 우리는 야, 봐봐. 걔네들은 딱 어, 루이, 로사 딱 하고 나면은 어, 냐, 냐옹이다옹, 맞아용, 도도가스 막 이러는데. 어?
응,
근데 우리는 그 뒤에 해줄 애가 없어. 뭔가 사차원 로켓단 로즈 로키 하고 나면 너무 좀 아쉽달까? <laughs> 좀 그렇잖아. 그래서 로즈, 내가 오늘은 우리가 직접 포켓몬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을 내가 발견을 했어.
응, 응, 어. 오, 응,
그래서 그곳에서 너, 나 각자 열심히 포켓몬을 만들어 오는 거야.
응, 오,
어. 직접 이름도 붙여주고, 그리고 모양도 당연히 자기가 다 만드는 거고,
응, 응,
그리고 그 항상 어떤 포켓몬이든 피카츄면은 피카피카 이지랄하고, 어?
응, 응.
뭐 다른 파이리면 파이리 막 이러잖아. 어?
<laughs> 그치?
그, 그런 것처럼 그 우리가 만든 포켓몬의 그 평소에 내는 소리, 어, 평소에 많이 내는 소리까지 잘 만들어서 가져와야 되는 거야.
<laughs> 응, 응. 소리까지? 응, 응. 오케이.
자, 나는 내가 꼭 강력한 포켓몬을 만들어 올 거야.
그래. 나도 만들 거야.
그러면은 만들어 오자, 포켓몬.
<laughs>
See you four D. 로즈, 다 만들어 왔어?
응, 만들어 왔지.
그래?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지?
나의 나는 진짜 누가 봐도 너무 강력한 포켓몬이야, 진짜. 지금까지 있는.
나도 진짜 자신 있어.
아, 진짜 자신 있어?
응,
알았어. 그럼 네 포켓몬 먼저 보여, 보여줘봐.
그래. 내 포켓몬부터 보여주자.
<clears throat>
짠!
<laughs> 짠!
<laughs>
내 화띠! 귀엽지?
아, 귀엽네. 자, 얘는 이름이 뭐야?
예?
어, 화티?
화띠. 화띠라고 하는데
응,
한국에서는 옛날에
응, 어.
그 호랑이가 많이 살아 있었다고 들었어.
그치. 호랑이가 많이 살았지. 응,
그래서 호랑이로 만들려고 했는데 그냥 호랑이면은 좀 그러니까 나는 하얀색 호랑이 만들었어.
응, 응. 어. 이 투명인데?
어?
투명색 호양, 호랑이인데?
투명색.
어.
투명색 화이트 타이거.
어. 평소에는 모습을 숨기고 다니는 거야?
응.
어. 그래? 얘가 그러면 평소에 내는 소리는 뭐야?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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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laughs>
하면서
<laughs>
싸울 때는 화티.
<laughs> 야, <laughs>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야, 적어도 피카츄도 피피피피 하진 않는다. 어?
그래서 화띠라고 하잖아. 화띠, 화띠.
아, 평소에 자기 이름 그대로 화티 화티 하는 거야?
응, 응.
아까는 화화라며.
화, 화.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아, 여기 음.
그리고 얘 참 포인트가 이건데 여기
음. 어. 어. 이거?
이게 네 이거랑 비슷해.
어. 아, 그렇게 만들었구나. 아. <laughs> 아, 귀엽네.
귀엽지?
근데 배 밑, 밑에 있는 건 이건 뭐야?
그리고 그거는 얘 공격을 할 때 쓰는 건데
응.
먼저 파티의 공격은 세 개 있어.
어.
하나는
응.
이 수염,
아, 수염으로 공격을 해?
어, 수염으로 수염이 수염이 확 커져.
어, 수염 단단해 보인다. 어. 어, 수염이 확 커져.
확 커져.
어.
그리고 두 번째가
응. 응.
어, 잘 보이나? 잠깐만요. 자, 이러면
응.
파티의 옆모습 보이죠?
어, 보이네.
이게 파티의 꼬리야.
어, 꼬리가 날카롭네.
이 꼬리도 공격할 때 쓰고,
어, 꼬리 공격!
그리고 이거,
등, 등에 가시야, 아니면 털이야?
이거 떨이야.
아, 털이야?
<laughs>
털로 어떻게 공격해?
떨로 이렇게.
<laughs>
<laughs> 급여.
어. 아, 털이 좀 딱딱해?
응.
아, 좀 딱딱한 털이랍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어.
이 털이랑 꼬리를 같이 쓰면서 이렇게 하고 마지막에 이 꼬리로 푸슉.
어. 아, 찌르는 거야?
어.
어.
자, 마지막 공격은
응.
이 배인데
어.
얘는 화이트 타이거잖아.
응.
그래서 몸이 차가워.
어.
어. 아이스로 돼 있어. 그래서 투명해.
아, 그렇구나. 이게 물이구나. <laughs>
어. 그래서 이 배가 그 아이스로 돼 있는 판 같은 거.
어. 어. 아이스판?
어, 아이스판.
아, 그러니까 여기가 그 약간 냉각판 같은 그런 거야?
응, 응, 응.
어, 어, 냉각판 같은 거구나.
그래서 이걸로
응.
상대를 이렇게.
아, 완전 초근접 캐릭터네. 완전 가까이 붙어서 싸워야 되네.
응, 응.
어, 그만.
근데 이거 맨 처음에 설명한 이 수염, 수염 공격할 때 이 손에 있는 손톱이 날라가.
<laughs> 어, 어, 음. 아, 손톱이 날라가?
응, 손톱이 날라가.
그 손, 그 손톱 빠지면 아프지 않냐? <laughs>
<laughs> 아니, 안 아파.
아, 역시 사 차원 세계 일본에서 왔다고 손톱 공격을 하네. 손톱 빼기 공격을 하네.
응.
<laughs>
그리고 우리 로켓단
어,
일 위를 넣어서 여기에 알 있잖아.
음, 어, 어, 여기 알 있구나.
응.
아, 역시 우리 로켓단 단원이 된 걸 축하한다. 화티.
확실히 내 몬스터볼에 들어와.
자, 이제는 내 포켓몬을 보여줄게.
보여줘봐.
자, 나와라 내 포켓몬!
뭐야, 이게.
짠! <laughs> 이게라니.
<laughs>
어, 얼마나 내 귀여운 포켓몬인데.
너무 징그러워.
어? <laughs> 아니야. 얘, 내가 얘 설, 설명해줄게.
뭔데?
자, 얘 이름은 바퀴새야.
어, 어. 어? 바퀴벌레?
아, 바퀴, 바퀴새라고. 바퀴벌레가 아니, 벌레가 아니야. 새야, 새.
<laughs>
어, 새인데 바퀴벌레랑 너무 닮았을 뿐이야.
어.
<laughs>
어우, 징그러워.
어, 그래서 얘는 기본 능력이 전, 상대방의 전투 능력 상실이야.
응. 어,
어, 얘는 상대방이 누구든 간에 특히나, 특히나 여자분이라면 딱 보자마자 도망간다.
응, 응, 어. 왜?
나랑 도저히 싸울 생각을 안 해요. 아니, 이게 얼굴은 새 모양이야.
응.
어디가?
<laughs> 아, 입에 부, 불이 있잖아, 불이.
그 이거 뭔데?
<laughs>
이 이거?
이거는 이렇게 보면 가시처럼 보여.
<laughs>
근데 가시가 아니야.
뭔데?
이건 이거는
응.
알이야.
알이야?
어, 얘가 징그럽다고 또 얘를 빨리 죽이면 알을 터트리고 죽는 거야.
Oh my god.
어, 그래서 이 뾰족한 가시 하나당 백 마리가 있어.
<laughs> 최악이다.
<laughs> 어, 그리고 이제 포인트가 있어. 이렇게 옆면을 보면,
뭐야, 이쪽도 징그럽게 생겼네.
옆면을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뭐같이 생겼어? 이거는 또 얘가 또 기계랑도 결합이 돼 있는 친구야.
어. 기계?
어, 그래서 이 뒷부분은 부스터야, 부스터.
어. 벌써?
엔진이야. 어, 엔진 부분이야.
어.
그래서 상대방이 도망치려고 할 때 아니면 자기가 이제 잡힐 것 같다라는 위기감이 들면 바로 이 부스터 써가지고 겁나 잘 도망가는 거야, 그냥.
어. 응. 능력이 도망가는 거밖에 없어?
얘는 그냥 보자마자 누구든 다 도망가고.
안 되잖아. 포켓몬으로서 기능이 안 되네.
이 자체가 공격이야. 생긴 것 자체가 공격이야. <laughs> 어? 생긴 게 그냥 공격이야.
아.
얘는 누가 건들 수가 없어. 어? 이 날개도 봐봐. 얘 진짜 위험하다 싶으면 날개도 팍 해서 날아가거든? 속도 빠른 바퀴벌레야. 아, 바퀴벌레 아니야.
Oh my god.
바퀴새야. <laughs>
바퀴벌레라고 했어, 지금. <laughs> 인정하나 봐.
아, 바퀴새야, 바퀴새. 그래서 얘는 이름이 바퀴새다. 어?
그래.
바퀴벌레가 아니다. 그 평소에 내는 소리 궁금하지 않아?
응, 응. 안 궁금해.
아이고, 궁금해져.
<laughs> 안 궁금해.
<laughs> 어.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평소에 내는 소리가 있어.
있어?
어.
아,
한번 들어줘.
어, 한 번만.
샤샤샥.
<laughs>
<laughs>
<laughs> 아, 정말 싫어. 아, 정말 싫어.
<laughs> 어.
샤샤샤.
샤샤샥. 이게 평소에 내는 소리야.
아, 어,
어. 정말 딱 보기만 해도 아무도 이걸 상대하지 못해. 다 도망간다. 지금 이거를 상대할 수 있는 몬, 포켓몬은 아무것도 없어, 이 세상에.
그래.
어.
로켓단으로서 인정하자.
<laughs> 인정해 주는 거야? 다행이다. 바퀴 으 더러워. <laughs> 샤샤샥.
야, 우리 로즈 새 식구가 둘이나 생겼어.
아우, 징그러워, 이 새끼.
아니야, 귀여워해줘. 야, 잘못 만지면 알 터진다.
응.
<laughs> 어, 화티, 우리 바퀴새한테 인사해.
인사 안 해도 돼, 하티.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여러분, 우리 로켓단 앞으로 이 넷이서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와.
화티랑 이게 뭐였더라?
야, 바퀴새.
<laughs> 어, 바퀴새, 바퀴새.
바퀴새.
잘 부탁드리고요.
바퀴 새끼 아니야. 바퀴 새끼 아니고 바퀴새.
바퀴새. 잘 부탁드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눌러주세요.